하, 일 안 하고 이렇게 쉬니까 너무 좋다.
그니까.
아, 맞다. 보령사랑 상품권이 병원, 약국, 편의점, 미용실 등 어디서든지 다 사용 가능하대.
어, 정말? 나 안 그래도 약국 가려고 했는데 잘 됐다.
저쪽에 약국 있던데 갈래?
가자.
그래.
십 퍼센트 할인? 좋지. 뭐야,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다며. 안 된다는데? 괜히 좋다 말았잖아.
미안, 미안. 약국이 가맹점 등록을 안 했나 봐.
가맹점 등록? 그게 뭐야?
봐봐, 이렇게 보령사랑 상품권은 가맹점으로 등록만 되어 있으면 아무 문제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그렇구나. 그럼 약국 사장님께 얼른 알려드리고 올게.
그래, 그래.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육성 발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보령사랑 상품권.
가맹점 신청을 상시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바랍니다.